네 시간 넘게 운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공룡 발자취를 따라서 삼천포 쪽이랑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서울에서는 좀 멀긴 멀, 멀다. 그래도 공룡 한번 구경하러.
주상절리 같은 데도 있고 공룡 발자국도 있고.
음, 음, 사진도 좀 찍으려고 왔습니다.
음.
소도시 여행.
음. 고성 상족암 출발!
이게 떠놓은 것 같아.
아,
동판으로. 되게 작, 작은데 발이?
내 발이 더 큰데?
랩터야?
제가 위에 있는 애가?
어.
어, 쟤 착한 애지?
사나우네.
아, 그래? <laughs>
공룡 박물관에 왔습니다. 고성하면 또 공룡이니까 공룡의 흔적들, 발자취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음. 기다려, 공룡. 어? 다 외우니까.
와, 얘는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케이크 속에 들어가 있어? 트리케라톱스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아. 오, 어떻게 알았지?
야, 온통 여기는 다 공룡.
어, 이거 공룡 뼈였어.
어, 와.
어, 어, 공룡 뱃속에 있는. <laughs>
공룡 테마파크.
어, 어, 공룡 모양이다, 이것도. 오, 얘는 거의 실제 크기.
Hold on to hope, don't
와, 여기 멋있다.
와. 일로 가면은 발자국 있는 것 같아.
제주도 같기도 한데?
let go. Don't give
어? 이렇게 다 주상절리 된 거야.
주상절리가 돼 있네.
어, 깎인 거야.
up. There's rest for your weary soul. And time to heal, yet still you
여기네. 와. 야, 여기는
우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지?
어.
fight with what you're told. And hold on to your scars and wounds and past of old. And I said,
와, 멋있지?
우와. 주상절리인가?
와, 와볼 만하다. 이게 다섯 시간, 네 시간 걸려서 와볼 만합니다.
어. 진짜. 완전 외국 같아요.
do if you could lose all your burdens, yeah. And I said, ooh, my words are few,
엄청 멋있어요, 진짜. 진짜 이국적이야. 태초에 <laughs> 있었던 것 같은 느낌?
but I love you. Those words, please hear them, yeah.
최고.
I can't begin
걔, 어, 너 말랐어. 야. 어, 걔가 이러고 있어.
네.
<laughs> 웅크리고 있어.
comprehend what you've been through. I wish it was all just pretend, just an awful dream. But please don't let your heart grow dead, for God restores and brings hope and grace and truth and life. And I said, ooh, what would you do if you could
이제 공룡 발자국 보러. 내 발보다 크네. <laughs>
그지. 큰 공룡, 엄마 공룡.
어. 오. 아가아가. <laughs> 와, 이거 진짜 발자국이다.
응.
어. 그루트 머리 같아.
그렇지.
<laughs>
아, 여기서 이렇게 갈림길이구나.
어.
화석지는 저쪽이고 상족암 암벽은 겹겹이 층을 이룬 밥상다리처럼 생겼다 해서 상족암.
음. 음. 아, 밥상다리. 될 텐데?
lose all your burdens? Yeah. And I said,
초식 공룡의 용각류 발자국.
아, 친절하게 그림으로 그려놓으셨어요.
음, 못 찾으니까 사람들이.
<laughs> 못 찾을까봐. <laughs> 공룡들이 이 근처에 살았으니까 여기저기 발자국이.
어, 여기 서식지.
음.
저기가 공룡 발자국. 발자국이다 저게.
음. 음.
몇 마리가 지나갔던, 아닌가?
음.
한 마리가 지나갔던 건가?
아니면은 어미랑 새끼?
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군립공원인데 이 공룡의 발자취를 사람들이 좀 보기 쉽게 어, 데크도 되게 조성을 잘 해놨고요.
음. 음. 음.
또 해안가 이렇게 산책하기 좋은, 그리고 특히 아까 그 포토스팟, 유라시아 대륙에선 최대의 공룡 발자국.
음.
와,
우와. 제대로 모양이 잡혔다.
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삼조구 같은데?
어. 와. 여기가 제대로 있네.
음, 공룡 발과 사람의 손입니다.
와. 음. 음. 공룡 발과 만나다. 공룡 기운이 느껴지는데?
이게 공룡이 걸어갔던 발자취.
음. 핫플레이스였나봐요, 공룡들.
음, 모이는 곳.
<laughs> 발자국이 되게 다양한 게 많아요.
우리가 공룡 발자국이 되게 선명해요.
음. 그리고 엄청 많아요, 여기저기.
어. 이 발 모양도 그대로 거의 비슷해.
음. 맞아. 음.
삼조구 모양인데요.
음. 또 이렇게 모양이 있어.
어, 동물발.
어. 음.
그리고 여기도 있고.
이게, 이게 제일 선명한 것 같아.
어.
하나, 둘, 셋. 이게 일억 년 전의 흔적이라고 생각하니까 감도 안 와. <laughs> 백악기라니.
but I love you. Those words please get
우와, 돈가스.
응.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식당이 한 군데밖에 없어요. 돈가스랑 우동만 팔더라고요.
응.
그래서 저희는 배고파서 돈가스 시켰어요.
배고파서 돈까스. 배고파.
어.
와.
주라기 공원인데?
공룡 속도. 치타가 제일 빨라, 근데.
아, 그래?
<laughs> 어.
속도야?
어. 뛰는 사람, 어.
사람도 빠르네.
어.
뼈가 키보다 커.
어, 이건 진짠가 봐.
알 껍질.
어. 와. 와. 암모나이트다.
책에서 보던 거.
어.
공룡 뇌의 크기는